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 자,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어요? 자, 지금 전화 연결되셨어요.
여보세요?
네, 황민혁 멘토입니다.
다름이 아니고, 예.
네.
삼성중공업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얼마 주고 샀는고 그거는 기억을 못 하겠고, 예.
네. 아, 그래.
제가 조금 정신이 없습니다.
아, 그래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지금 피디님께서 저한테 지금 얘기를 하시는 게 사전에 말씀하셨다고 하네요.
예.
지금 매수가 나오네요.
예, 예.
9,200원에 지금 2%라고 말씀하셨나 봐요.
예, 예.
네, 아, 9,200원에 2% 매수하셨는데 이게 매수하고 나서 지금 좀 떨어지긴 했네요. 그래서 일단은 네, 제가 이제 통화 관계상 제가 그냥 답변만 해드릴게요.
예, 예.
예, 삼성중공업의 경우에는 2% 정도의 매수 비중이고 매수가가 9,200원이라면 이거는 조금 높은 가격에 사신 건 맞아요. 물론 이제 과거의 주가를 이렇게 생각하고 사람들이 아니 삼성중공업이 예전에가 얼마였는데 35,000원 뭐 4만 원이었는데 지금 기업도 수주도 정상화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거 싼 거 아닌가? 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. 맞아요. 만약에 진짜 앞으로 수주가 계속 좋아지고 재무제표가 완전히 개선된다면 그렇게 될 수 있죠. 하지만 예전의 영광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 기업은 지금 적자가 누적된 적자가 엄청나게 큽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적자를 어떻게든 어쨌든 이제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유상증자를 계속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이 재무구조 개선은 끝나지 않았어요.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계속 유증을 해요. 이건 아직까지 어쩔 수 없는 사명이고, 삼성중공업은 예전에 주가를 생각하려면 최소한 정말 오래 기다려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은 당장 그런 걸 생각할 수는 없고, 2% 비중이기 때문에 조금 가볍게 본다면 저는 매수가 9,200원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는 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최근에 수주도 계속 이제 잘 나오고 있고, 그다음에 양질의 수주가 지금 나오면서 실제로 실적이 플러스로 전환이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은 9,200원 매수가에 저는 정리 의견 드리고, 이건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. 시간 투자를 좀 하셔야 돼요. 매수 시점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.